안녕하세요. 스누피의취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카스에 올렸던 이 액체 괴물을 다 섞어볼 건데요. 이게 좀 줄었죠? 이게 원래 이렇게 두 개씩 있었던 액체 괴물은 제가 하나씩 썼고요. 이 투명한 액체 괴물은 제가 원래 4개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서 두 개를 썼습니다. 그럼 한번 이 액체 괴물을 섞어볼 건데요. 혹시나 몰라서 저는 섞기가 좀 불편할 것 같아서 전자레인지 쓸 건데, 전자레인지를 쓰려면 물이 필요할 것 같아서 물도 준비를 했고요. 한번 섞어볼게요. 저는 투명색 젤리부터. 이게 지금 다 굳어가지고 완전 투명하다. 다 섞을게요. 완전, 완전 딱딱하게 굳은 점토도 있어가지고 섞자고 마음을 먹었습니다. 이렇게 다 섞어 올게요. 다 이렇게 담고 올게요. 근데 이렇게 다 담고 왔는데 이렇게 언뜻 보면 칼라 괴물을 다 섞어 놓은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전 전자레인지에 돌릴 거니까 물을 이 정도만 넣고 전자레인지에 한 굳은 것도 있어서 한 25초 정도 돌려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 언뜻 좀 예쁜 것 같기도 하네요. 그럼 25초 정도 돌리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25초 돌리고 왔는데 이렇게 했습니다. 색깔이 조금 그런 색 같아요. 금방 뭉쳐지네. 금방 뭉쳐져가지고 오, 이상해졌어. 지금 연기가 지금 모락모락 나고 있는데 식으면 좀 점토 느낌이 될 것 같아요. 일단 조금만 빼서 한번 볼게요. 아직은 얘가 뜨거워가지고 좀 손에 묻을 것 같거든요. 이게 조금 살짝 투명해질 것 같은 느낌도 나는데, 느낌이 그냥 투명 젤리예요. 제가 그러면 이거를 아직 이 바닥이 좀 뜨거워가지고 얘를 한번 식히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렇게 좀 식은 것 같은데 이게 초록색 마블링에 점토를 넣어서 좀 마블링기가 있는 것 같아요. 조금 화면으로는 안 보이는데 진짜 이렇게 마블링기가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. 한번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좀 색깔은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고 좀 손에는 아주 조금씩 붙는 것 같아요. 랩도 잘 되고 이게 투명한 젤리 그 느낌이 많으니까 그 느낌이 좀 제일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풍선도 잘 되고 손에는 조금씩 묻어요.
근데 좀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, 오늘 미니어처 하는 거는 이렇게 굳었습니다. 굳어서 오늘 액체 미니어처 올라갈 예정입니다. 네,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